나 왜?
뭐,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더 컬링하고 싶네.
아, 나 방송에 방금 유튜브 나왔었니?
네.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랬어요.
아, 나 자꾸 깜빡깜빡해. 내가 방송에서 어딜 찍고 있는지 깜빡 잊어버려.
<laughs>
아니, 이게 옛날에는 스크린을 여기 스크린을 이제 여기를 캡처하고 있는 게 아니라 딴 데 캡처하고 있었거든?
네.
그래서 여기 위에 딴 거 올려놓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하다가 좀 말만 좀 하고 있고 이래도 되게 돼. 약간 게임 화면 틀어놓고 딴 화면 틀어놓고. 근데 이제 하면 안 돼.
음.
깜빡깜빡해. 그래서.
안 돼?
어. 이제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화면 공간이 한 공간 모니터 하나밖에 남지 않았어.
타다가 바로 비싸냐? 응?
아,
원래 모니터 두 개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공간이었거든. 근데 이제 모니터가 세 개인데 그 중에 하나밖에 못 써. 슬프다.
아, 아, 슬프다.
응. 시청자들이 다 훔쳐보고 있어.
세 개인데도.
어머.
시청자들이 다 훔쳐보고 있어.
잘 됐네요.
나 그리고 방송 중에 막 이런 거 띄워서 보거든요. 애청자 한 명 늘었군 막 이러면서.
<laughs>
공지사항 조회수 한 개 늘었군.
뭐야, 조회수가
볼파이튼 두 마리.
응?
킹스네이크 한 마리.
뭐야, 입맛 왜 다시는 거야?
아, 입맛을 뭘 다셔.
아, 저 8,000개 어떻게 뛰어넘지 도대체 저?
입맛 다셨잖아. 막 이러면서, 두 마리, 이러고.
8,000개 빨리 뛰어넘고 싶다.
킹스네이크 한 마리, 이러고.
상대팀
맛있어 보였나 봐.
거북 거북.
잘하나요? 상대팀.
<clears throat> 단육님한테 다 일릴 거야.
뭐라고?
헤드님이, <laughs> 단육님이 키우시는 뱀 보고서 입맛 다셨다.
셔디가 시청자랑 친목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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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 방송에서 이렇게 말하려고 했죠.
멤버이자 매니저인 사람이, 에휴.
아니, 아니에요. 아, 매니저,
에휴, 매니저라는 사람이, 에휴.
에휴.
매니저 아닌데요.
그럼?
에휴.
네?
매니저 주지 마요, 헤드 형 그럼 앞으로.
매니저.
앞으로 또 잘라줘, 빨리.
아니, 나 근데 나 자꾸, 아, 진짜 매니저,
근데 매니저 안 주면 제 녹화 기능 못 써서 안 돼.
울지 말고 천천히 말해봐. 뭐라고?
그건 싫긴 하다. 녹화 못해서. 근데 자꾸 아카니가 매니저가 매니저 일 안 한다고 자꾸 뭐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그 말 때문에 계속 신경 쓰.
와, 아카니. 아카니가 잘못했네, 그건.
근데 뭐 틀린 말은 아니지?
역시 각한.
아니, 근데, 아니, 아니, 뭐야.
맞아, 아니야.
역시 각한.
그 말이 맞는 거거든.
아, 듣기 싫은 바른 소리?
안 덮안 드세요.
어?
듣기 싫은 바른 소리?
잔소리 같은 거.
하지만 듣기 싫은 소리.
아까 말한
아니, 아니, 아이, 그렇죠.
딴 소리.
아, 뭐요? 내 자리인데?
뭔 소리야, 내가 했는디.
형, 왜 사투리 쓰는디?
내가 먼저 눌렀는데, F? 살아,
내가 먼저 했는지?
우린 춘천둔디.
OpFor drone has located hostage. Prepare for assault.
아따 그래유?
아,
그래요.
그래요.
재밌구만요.
아이, 혀디님
10 seconds to insertion.
아이.
수류탄 굴러 어이 이미 터져버렸네.
너가유.
Down to 5 seconds.
아니, 우리 그렇게 안 느려요. 그치, 담령아?
그렇죠. 저희는
그렇지.
Be advised, Op 4
그렇지 않지.
우리 안 느려요.
has visual on the hostage.
저는 아웃사이더 래퍼라고요.
알았어요.
무시. 야, 그건 쪽팔리다. <laughs> 아니야.
뭐.
우리 팀 머리 다 깨져요.
우리 팀 어디 갔어?
괜히 나갔다 머리 깨지고 있어요, 다.
머리 다 깨졌어요.
아따, 무섭구만요.
뭐야? 오, 이 짱 잘 쓴다.
마루야.
나이스.
오.
헤드 정도는 돼야지, 솔직히.
누구야?
아유, 담배충 극혐.
누구 죽어요?
<laughs>
담배충 진짜.
싸움이야. 뒤에 깨진다, 뒤에 깨진다, 헤드님.
괜찮아요.
괜찮아, 안전해.
제가 못 올라와요.
그래. <laughs> 왜 이렇게 여유, 난 몰랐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돼요.
아이, 그럴 수도 있죠.
여기 기다리면 일로 올 거예요. 안 오면 말고요.
방패 있었어요.
그럴 수도 있죠.
아따 아까 남긴 탕수육이나 처먹어야겠네요.
탄탄탄탄.
아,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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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에 있어요, 애쉬. 피 별로 없어. 쐈어.
쐈어?
응, 쐈어.
얘들아, 이상하다.
왜 웃어요?
이상하다. 그러지 말자.
나 배고파요 지금.
왜 쐈어? 어, 혼.
온다 온다 달려온다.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괜찮아요.
방패 부서진 거니, 벽 부서진 거.
옆에. 어, 옆에 부서졌다. 드론, 드론, 드론.
드론이 어디 있어요?
옆에. 어디 봐요?
이쪽.
뒤에 있니?
나 무서워 죽겠네.
앞에.
어.
아까워요. 몰라.
아까워.
호두야.
이제 사려주면 좋겠어요, 사려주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일로 돌아간다 하나.
One point, one point. 앞에 밑에 드론.
어, 드론, 옆에.
밑에 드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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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그 뒤에 앞에?
거기랑, 거기, 뒤에.
아 들어왔다.
어, 드론.
야, 이중아, 네 오른쪽에 들어왔어.
그러면
방패, 방패.
Friendly, last operator
야, 임마,
아, 나 애쉬한테
standing.
죽어라, 좀.
따였다.
아니.
애쉬 엄청 잘 써요 저.
아우, 진짜 운전하.
아, 네 오른쪽에 들어왔다니까 어디가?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치안 보소.
아유, 어떡해.
따라온.
넘어서 빵 갈기면 되지 그냥.
방패 들고 있잖아.
V.
땅땅땅, 땅땅땅.
넘어서 근처 빵 갈기면 방패 땅 하고 총 땅 하면 방패 으악 하고 죽지.
아 참.
하고 애쉬한테 으악 하고 따이겠지.
아니요, 아니요, 안 그래요.
인생은 홀로.
두루두루둔 딴 뚜루두루둔.
디비전 PVP가 딱 이랬으면 좋겠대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헤드님? 진짜, 진짜 끔찍할 것 같다.
죽창 죽창 서로.
<laughs> 진짜 끔찍할 것 같다.
아, 아, 스나, 한 세 단 맞으면 죽어? 아, 두 방? 한 방?
진짜 세 방이 뭐예요? 스틱만 해도 죽어요.
Need to find the hostage.
제압사격 한 방이면 끝나.
다들 엄폐물에 숨어서 안 나올걸?
템빨 게임인데요, 디비전이.
아, 도중에 게임 전환하는 거야?
그러네.
아, 안 줬어? 아, 잠깐만.
그럼 템을 왜 모은 거야?
Confirmed. The
나이스.
<laughs> 어차피 한 방인데.
hostage has been located.
어차피 한 번.
못 숨었어! 못 숨었어!
뭐 있어요, 헤드님, 거기?
배고프다.
엄마!
10 seconds
이거를?
엄마!
before insertion.
아빠!
오빠!
Insertion in 5 seconds.
누나!
갔어요!
가시나요?
Hostage found.
아, 뭐야? 나 어이없어.
왜?
아,
왜?
<laughs> 나 혼자 비행기 타고 왔어, 뭐?
비행기 타고 왔다고?
예, spawn하자마자 높이서 떨어지면서 데미지 입었.
아니, 나, 스프라자마자,
뭐야, 너 진짜 피 없네, 뭐야?
나 P79야? 뭐야? 나 어이없어.
그러니까 한 봐봐 헤드 형.
봤지, 봤지?
한 여기 전번째쯤에서 갑자기 spawn하면서 뚝 떨어졌어 혼자.
어, 떨어졌어.
<laughs>
나 피 깎였어.
오.
어이가 없네? 나 혼자 비행기 타고 떨어진 줄 알았어. 씨.
지하구나.
너 왜 혼자 하이즈 하고 있냐?
<laughs> 아, 들킴. 아, 너무 오랜만에 하이즈가 하고 싶어서.
지하 셋.
깜짝이야, 뭐야.
지하면 우리 거기부터 뚫는 게 정상 아니냐?
어디야?
저기 주차장.
그,
그니까. 근데 우리 뚫 사람이 없어.
서머스
헤드님, 거기 주차장 하나 있다. 준원이 거기로
Nice.
없는,
다운이야, 다운.
제가 잡았다.
와,
나오라우.
Nice.
어디야, 왼쪽?
밴디 반피라우.
계단, 계단, 계단.
오른쪽. 응, 여기 오른쪽.
낙, 계단, 계단.
왼짝은 내가 볼게.
볼까?
아니?
하나.
어, 드론. 아, 깜짝이야. 아, 드론 쏠 뻔했어.
Ping.
그죠?
아, 뭐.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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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Nice.
어디 계단?
방금 전에 그 옆 계단이요. 죽었을걸?
죽였잖아, 헤드니.
아, 내가 죽인 거?
어.
어.
맞아. <laughs> 가스탄 썼어. 나이스.
담냐 여기 열어도 돼?
네, 열어도 돼요. CCTV. 있고. 제가 이거 인질이지?
자,
어.
아니다. 부상, 부상.
갈 뻔했다.
원부상.
구조물 아니었어, 임시 갔다.
어. 나도 그거 느꼈다, 방금. 뚫어야 돼요.
앉아, 앉아.
미안.
어,
오, 담냐 막판에 왜 이래?
혼자 다 해버려.
오.
나이스. 어, 001이다, 001. 어, 뭐야?
나이스.
올, 올.
올. 올.
오, 좀 멋있었는데.
올. 한 명은 수류탄으로.
아,
아니, 쟤는 왜 어린 놈이 형한테 깝칠까?
누구?
바로.
어?
아니,
누구?
누구?
저희 집 강아지 흰색이랑 검은색
강아지, 강아지.
아, 뭔
있거든요?
아, 아, 나 깜짝이야.
소리 하나 했네. 아.
나 누구 싸우는 줄 알았네.
둘이 나이 구별을 할 줄 아나?
아니, 덩치가 흰색이 더 커. 근데 막 검은색이 와서
흰속이 더 커.
막 괴롭혀.
장난이야.
야, 너도 키리한테 깝치잖아.
그러다가
맞아, 맞아.
너도 키리한테 깝치잖아.
세게 물리니까 끼깅대면서 나한테 와 계속.
맞아, 맞아.
아.
아, 귀여워. 완전 귀엽네.
상상만으로 귀여워?
응.
셔딘이, 셔디, 셔디 이거 봐봐. 너야.
어이가 없네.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가 나보고 이거래요.
오, 개닮음.
그치.
아, 뭐, 씨, 뭐라고?
개닮음.
그치, 그치.
놀랬음.
아, 내가 보는 눈이 좀 있네.
듣고 싶어.
싱크 오짐.
와, 진짜.
아, 닮았다.
어이가 없네, 이 사람들. 싸우자는 건가?
평소에 잘하지 그랬어.
저렇게 닮았고 찾기 힘든데.
어.
평소에 잘하지 그랬어, 샤디야.
싸우자는 건가, 이 사람들이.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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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앞뒤.
여기만 뚫어놓고 봐요. <laughs> 아니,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그, 역쪽, 이거 헬기장, 헬기장. 헤드 형 헬기장?
일로도 올 수 있을 것 같다. 헬기장?
어. 앞마당, 앞마당.
사람 새끼인 이상 일로 오진 않겠군.
1층 진입. 내 쪽으로 오면 킬이다.
아, 맞다. 나 방패 깔아야지.
놀래라.
야, 여기 깔아줄게.
아, 지나가지 마! 내가 깐다 했지?
쉿, 닥치라고.
알았어.
헤드님 역쪽. Ping, ping, ping.
안 보여.
Ping, ping, ping. 우리 쪽, 우리 쪽. 인지 쪽. 온다, 온다. 아, 망했다. 트위치 못 잡아, 슈.
정말 슬래시 못 잡았어. 이거 노바 하얀 게 있냐 이거?
아, 뭐야. 아, 여기, 여기.
깜짝이야.
아, 저기다. 빨리 여기.
이 새끼 어떻게 알아?
비켜, 거기서 비켜. 더 들어가.
어, 돼지! 돼지! 돼지!
나 비켜, 거기서 비켜. 나이스. 저디 좋아. 판단
얘 뭐야, 이거?
뭐지?
잘했다.
어, 야, 어, 나이스.
미안. <laughs> 나도 모르게 뭐.
깜짝이야.
나이스.
One OpFor remaining.
나이스.
도망가겠어. 어.
여기 있다, 하나. 몽타뉴.
내가 달려간다.
어디? 안 보여.
아.
샤샷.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뭐야? <laughs> 굉장하다.
아, 아.
어, 나이스.
팔기 지리네. <laughs> 문 들고 막 질주하네.
볼 줄 알았는데 안 보네.
<laughs>
내가 그거 할 줄 알고선 일부러 안 잡았지.
아니야,
요즘에 입에 붙은 노래가 있거든요.
역시 눈치.
어?
요즘에 입에 붙은 노래가 있거든요.
불러봐.
핑미 핑.
군대 영장 내 인생의 위기, 이거 이제 요즘에 입에 좀 많이 붙더라고요.
이런 씨발 새끼가.
네, 영장.
에이. 뒤질라고 이 말인데?
아, 지금 루팡이 놀리는 거야?
아니 진짜 근데 요즘 회사에서 가끔씩 일하다가 갑자기 딱 생각하면 딱
Need to locate the hostage.
이 새끼가 회사에서도 날 군대에 보낼라.
생각나.
<laughs>
회사에서도 루팡이.
아니
루팡이 생각나.
농담.
야, 약간 노래 부르는데, 야, 노래 한번 불러보라니까 불러보는데 완전 신남이 묻어있지 않냐?
루팡님을 놀려고 하는 건 아닌데
완전 신나.
막 신남이 흘러넘쳐 막 떨어져 막.
딱 생각이 나.
아니 루파, 근데 그 와중에 널 생각했다는 점이 고마워할 점이야.
기특하네.
Hostage located.
아니 루팡님을 생각 안 했다니까? 그냥 딱 생각나.
아, 안 했다고.
그냥 딱 생각이 나. 아까 방송 중에도 계속 혼자서 소곤소곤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10 seconds to go.
속으로도 날 군대 보내고 싶었다.
5 seconds.
아주 그냥 눈에 가시였구만.
얼마나 애착해.
어, 다들 가는 거 뭐.
아니,
Site.
맞아. 아, 나 또 샷건 들고 왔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를 하셨습니까?
마루야.
뒤질래?
아,
<laughs>
이렇게 계속 관심 보여주면 더해요.
왜 자꾸 호두한테 깝치니.
맞아.
깝친다고요?
그럼 한번 죽어봐야. 어머.
개꿀이다.
놀랐네.
개꿀이다.
누구냐?
나도 개.
개 똑같았다 방금.
개 같다.
어, 은근 똑같았대.
그치.
어, 깜짝 놀랐네.
나도 도플갱어 아니.
그니까 누구냐? 너지. 너잖아.
형 여기 있는 CCTV 깼어요 혹시?
뭐? 어, 깼을걸? 로비?
타다타다.
형 머리 위에 있는 거.
아, 깼을걸?
잠깐만.
왜 이거 부셔야 돼?
왜 쏘면은
뭐야?
술탄 나와.
아니 그 오발이야 오발.
오발이 어디 있어? 그게 무슨 오발이야? 자기가 직접 던져놓고서.
여기 있다, 하나.
다 깨.
어, 뭐야, 술.
나이스 부상.
아, 깜짝이야. 부상?
뭐야 얘.
죽여버려.
나이스.
아, 뭐야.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야, 미안. 내가 누구 쏜 거 같다?
어머.
마무리 자폭.
아, 미안, 미안, 미안.
마무리 마무리 헤드님 마무리.
야, 예거, 이씨! <laughs> 예거, 이 갓나 새끼야!
어 잠만.
얘네 뭐예요?
예거! 예거라니!
나이스.
OpFor eliminated.
맞다. 마무리할 사람 있었는데 아깝다.
<laughs>
마무리할 걸.
예거라니.
<laughs>
예거라니.
좋구만.
아 예거 그 막히는 거.
예거라니.
예거라니, 와.
Fire in the hole.
상처받았어. 어디 거기서 예거가 터질 수가 있지? 쟤 한마로 칠걸.